그리스도인은 모든 과정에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상황을 감당하며 살아야 합니다. 여러분, 감당한다는 것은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. 그럴 때 우리는 그 고난의 순간순간에 끊임없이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. 택한 자기 자녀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. 여러분의 앞날을 아름다운 곳으로 나아가도록 설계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. 그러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앞날에 주실 은혜를 오늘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하늘 창고에 쌓아두시는 분이십니다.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할 때 예상치 않는 방법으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어려움을 면하게 하시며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시는 하나님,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이 쌓아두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